음.
이번에는 최우선 선생님, 예, 나를 사랑해야겠다고 깨닫는 순간
네.
음.
저요?
한번 예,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어, 아까 했던 거하고 연결되는 건데, 네, 저는
네.
수술문이 열리던 순간?
네,
네.
음.
어, 제가 아마 그 암 진단을 받기 전과 받은 후로 이 좀 많이 확실하게 갈린 것 같아요.
인생이.
네, 왜냐면 어, 그 수술실 들어가기 전에
음.
네.
이제 가족들이 막 괜찮아, 괜찮아 막 이렇게 하는데 네.
음.
내가 괜찮아야지.
아, 그쵸.
내가 괜찮아야지. 네. 옆에서 괜찮아, 괜찮아 한들 내가 안 괜찮잖아요.
맞아요.
안 괜찮은 거예요.
음.
근데 그 순간 제가 뭐를 했냐면 제 안으로 제가 훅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아무리 옆에서 나, 나를 사랑하는 내 가족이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와, 잘 될 거야, 막 이렇게 해도 거부되더니 제가 제 안으로 쑥 들어와서 제가 저에게 괜찮아라고 얘기하는 순간 괜찮아지더라고요.
어.
마음이. 그래서 제가 얼마나 웃겼냐면 수술실 들어갔는데 수술하기 전에 마취하잖아요.
음. 네. 네.
그 마취해 주시는 과장님이 어, 노래하시는 분이시라면서요?
네.
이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네 그랬더니 그럼 노래 한번 하실래요? 이러는 거예요.
아, 그 상황에서요?
어머, 어머, 수술실에서.
어, 어. 그러니까 그
어.
에?
긴장을 풀어주기 네. 위한 얼마나 감사해요.
아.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만약에 제가 제, 제 안, 나, 나에게 괜찮아를 안 하고 들어갔으면
아. 부르셨어. 어. 예, 짜증나죠?
아.
짜증나죠.
그쵸.
어.
어, 좀,
어?
지금 이 상황에서 뭐
예.
어, 지금
하시는 거예요?
화나는
했겠죠.
당신이 여기 안 누워 있는 거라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laughs> 남의 일이라고.
어? 막 이럴 텐데 그게 아니라 아, 그럴까요?
예.
무슨 노래 할까요? 하는데 뭐가 샥
어.
어.
들어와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는 생각이 안 나거든요.
아, 그 다음에 기억이, 아.
어, 그 다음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수술실 문 앞에서 아무리 내 가족이 나한테 괜찮아, 괜찮아, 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도 내가 잘할 수 있어.
어. 음.
음.
나 괜찮아 라고 내가 나한테 얘기하는 그 순간 괜찮다는 걸 느꼈어요.
음.
네. 그래서 아, 이렇게 나를 사랑하는 거구나.
맞네요.
이게 나를 사랑하는 거구나라는 걸 느끼는 순간 저는 지금 우리 이유순 선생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들을 이미 하고 있고 제 삶에서 어, 그냥 매 순간 집에서도 저한테 괜찮아, 잘했어, 오늘 너 최고였어, 아, 그거 네가 이해해, 막 이렇게 하면서 저하고 얘기를 겁나 합니다, 제가.
음. 네. 음. 아허. 어허. 나는
<laughs> 어,
어.
내가 정말 좋아.
어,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아, 저는 아침마당에서 최 선생님 많이 뵙는데 오늘 되게 대단한 분으로
어. 네.
어머, 그래요?
느껴져요.
근데 그렇지 않은데
네.
진짜.
정말 저는 오늘 주제가 누군가에는 굉장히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네. 저는 너무 반가웠어요.
음.
이 주제가.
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경험을 하고 지금 그것이 제 현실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는 걸 제가 아니까 야, 이걸 방송으로 해?
음. 네.
오, 너무 좋다. 전 이랬거든요.
하, 네.
음.
사실.
아니, 그, 이제 수술실에서 뭐 수년 전이지만 수술실에서 어떤 노래 부르시겠어요?
네네.
라고 하셨을 때, 아, 어, 어.
아, 부초 같은 인생 부르려고 했었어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laughs> 아니냐.
<laughs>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야, 그 만약 이 노래를 부르셨으면 그 의사 선생님께도 상당히 기억에 남을 만한 수술실이었을 텐데.
이거 하려고 했었어. 아, 그랬을 거예요. 네, 네.
이번에는 어, 수술실은 아니지만 이 아침마당 이
네. 네.
음.
무대에서 또 전해주실 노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어떤 곡일까요? 네.
아, 네. 오늘 좀 활기찬 노래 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어, 오늘 또 주제가 자기 사랑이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저의 사랑하는 방법이 조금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음.
음.
입장인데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왠지 좀 어려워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어, 미로 속에 들어가서 헤매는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
네.
오늘 준비한 노래가 최진희 씨의 사랑의 미로입니다.
사랑의 미로. 네.
네.
자, 그러면 최우선 선생님의 사랑의 미로 큰 박수로 청하겠습니다.
그토록 다짐을 하건만 사랑은 알 수 없어요. 사랑으로 눈먼 가슴은 진실한 날이 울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흐르는 눈물은 없어도 가슴은 젖어버리고 두려움에 떨리는 것은 사랑의 기쁨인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때로는 쓰라린 이별도 쓸쓸히 맞이하면서 그리움만 태우는 것이 사랑의 진심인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네, 사랑의 미로 최우선 선생님의 노래로 들어봤습니다.
네. 음.